안녕하세요. 베이스 치는 신재호입니다. 네, 올 한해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경호 형이 지금 소개해 주신 대로 2020년 유부클럽 1호입니다. 2호, 3호 있는데 여기 여자친구가 지금 와 있어요. 아내라고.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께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허락만 해주시면 제가 한마디 전해도 될까요?
설마 또 지기령을 하려는 건가요 지금?
네, 맞습니다. 그거 하려고 해요. 네. 내게 와줘서 정말 고맙고요. 그다음에 그대는 아직도 나를 설레게 합니다. 그래서 어느 날 우리 같은 날에 떠나기를 바랄게요.
얘가 오늘 미쳤네.
사랑합니다. 네, 그래서 감사합니다. 네, 이런 시간 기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제가 지금 말했던 것처럼 경호 형 노래 되게 사랑 노래 좋은 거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경호 형 노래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공연도 많이 찾아주십시오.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그 웬만한 우리가 아니면 그 하기 쉬운 일은 아닌데 여자친구는 좀 쑥스러워하지 않을까? 날 좋아하실까? 어디 계신지 모르니까. 오늘 신재호 씨가 1월달 1월 초에 그 다음에 바로 뒤에 키보드, 아름다운 소녀 키보드를 맡고 있는 친구는 3월달에 또 새신랑이 돼요. 오늘 이분도 잠시 잠깐 대기실에 들려 처음 얼굴을 뵀습니다만은 여자친구분이 와 계십니다. 곧 새신부가 될 분이 와 계시는데 키보드 최재원!
안녕하세요. 김경호 밴드에서 키보드를 맡고 있는 최재현입니다. 사실 지금 제 여자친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고 있어가지고 근데 뭐 저는 이따 따로 얘기할게요. 여자친구. <laughs> 공연 보러 와주셔서. 네. 누나 사랑해. 저 화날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남은 공연 재밌게 즐겨주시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팬들은 아시죠? 여기 밴드들 가운데서 저와 역사를 같이 한 그야말로 최고령의 저의 드럼을 맡고 있는 우리 사나이 드럼 원미호!
안녕하세요. 드럼 악명호입니다. 내년 초부터 이렇게 같이 밴드 생활을 하고 있는 동생들이 결혼을 해가지고 저도 덩달아서 너무 기쁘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다들 잘 행복하게 잘 살고 지혜도 그렇고 아무튼 여러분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코러스를 맡고 있는 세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20대 88단 시대에 왔다가 지금은 어느덧 저와 함께 30대로 늙어가고 있습니다. 그저 아주 곱게 나이 들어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자랑스럽기만 합니다.